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입니다. 오라이트에서 엠투알 프로 워리어의 후속인 warrior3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오라이트 코리아 사이트에서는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다양한 사은품하고 특별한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남겨드리는 링크로 접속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하고 기능 그리고 사용하는 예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제품인 warrior three는 오라이트 코리아로부터 리뷰를 위해서 제품을 제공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오라이트 코리아의 다양한 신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이제 flashlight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거든요. 건물 관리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군, 경 뭐 이런 분들이 이제 특수 작전을 펼칠 때, 그런 때에도 이제 실내에서 이제 사용하실 때가 있겠죠.
자, 먼저 moonlight 밝기입니다. Moonlight 밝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한 이 미터 정도 거리를 어스름하게 좀 밝혀주고요. 뭐 실외에서는 뭐 거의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고, 실내에서는 이렇게 아주 가까이 근거리에 있는 어떤 물체들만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뭐 작은 뭐 글씨를 읽거나 뭐 요런 용도로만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남들에게 방해가 안 되는 정도의 빛으로 뭔가 좀 확인할 때, 그럴 때 쓰거나, 혹은 내가 무언가를 이렇게 찾을 때 남들한테 들키지 않겠다, 뭐 그런 용도로도 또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moonlight는 일 루멘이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지속시간이 상당히 길고 딱 원하는 부분만 주변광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중심광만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네, 불이 한 칸 들어왔죠. Moonlight 모드랑 로우 모드랑 한 칸이 표시되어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로우 모드 정도면은 어두운 공간에서 뭐 특히 뭐 창고 같은데 뭐 그런 데서 물건을 그냥 잠깐 잠깐 찾을 때에는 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정도, 네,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천장 같은 데를 비춰보면은 이제 완전히 동그랗게 보이는데 티알아이 옵틱 렌즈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제 중심광이 완전 동그랗고 이제 주변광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풍부하게 그렇게 이제 퍼져나가는 게 특징입니다. 네, 이렇게 그럼 좀 멀리 좀 비-, 비춰볼까요? 네, 로우 모드로도 직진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거리가 먼 것도 이제 저쪽 끝까지, 어, 웬만큼 밝혀주기 때문에 이제 뭐 건물 관리나 뭐 시설 관리 뭐 그런 거 할 때도, 어, 상당히 요것도 어두운 밝기로도 멀리 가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두 칸이 들어왔고 미디움 모드입니다. 어, 미디움 모드만 되면은 뭐 일상생활에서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밝기예요. 아까 비췄던 것도 네, 이렇게 비추면은 아까보다 훨씬 밝게, 네, 완전 뭐가 어디에 있는지까지 다 보일 정도로 그렇게 밝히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세 칸이 들어왔고요. 이제 하이 모드거든요. 이제 하이 모드는 한 팔백 루멘 정도 되다 보니까 뭐 요 정도만 되면은 뭐 건물 실내에서 쓸 때는 어두워서 불편하다 뭐 이런 거를 느끼지를 못하는 정도고, 필요한 부분을 비춰서 이렇게 뭐를 찾을 수도 있지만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천장을 비춰가지고 또 공간 전체를 밝혀서 그렇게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런타임도 하이 모드에서 좀 생각보다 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사용하면은 작업등 같은 경우로도 또 요긴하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터보 모드로 켜놓으면은 그냥 뭐 천장에 있는 조명을 켜놓은 듯한, 지금 이렇게 천장만 비추면서 오게 되는데, 이런 이제 작은 공간에서는 이제 천장에 있는 뭐 조명을 하나 켜놓은 것처럼 네, 이렇게 공간을 밝힐 수 있는 그런 밝기입니다. 좀 아쉽게도 이제 사이즈가 그렇게 이제 큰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터보 모드는 스펙상은 이 점 오 분인데 아마 사용하는 환경하고 배터리의 상황에 따라서 이게 이 점 오 분까지 런타임이 좀 안 나올 가능성이 좀 큽니다. 이런 밝기가 있는데 그렇게 오래 쓰지는 못한다, 그런 거는 좀 인지하고 계셔야 어 이거 그냥 뭐 뻥이다 그런 얘기가 좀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실내에서는 warrior three 하나면은 정말 뭐 부족하지 않게 쓸 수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패키지 자체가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들어요. 아이폰을 구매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실사 프린트가 되어 있고, 패키지에 딱 한 줄이 써 있는데 Powerful Dual Switch Tactical Flashlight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택티컬 라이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작전을 수행하시는 뭐 군인이나 경찰, 특수부대 사람들이 쓴다고 보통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드 스위치도 따로 있고 모드가 다양하기 때문에 데일리용으로 사용하시더라도 손색이 없겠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오픈을 하면 처음 사용하실 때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간단하게 네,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들어 올리면 네, 이렇게 이제 파우치에 워리어 쓰리가 이제 들어 있고, 네, 이렇게 안쪽에 네, 이렇게 들어 있고, 이쪽에는 네, 안쪽 작은 박스에는 마그네틱 충전을 위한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한글 설명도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게 되면은 설명서 한번 읽어보시면 사용하시는데 어렵지 않게 사용을 하실 테고, 뭐 오라이트의 제품들을 계속 사용하셨던 분들은 사용 방법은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우치에서 뺄 때는 이쪽을 이렇게 눌러서 네, 이렇게 커버를 열고, 워리어 시리즈는 상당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되게 재미난 거는 요 이제 글씨를 보면은 뾰족한 화살도 있고 도끼도 있고 검도 있고 방패도 있고 이런 부분도 좀 재미난 폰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고요. 택티컬 라이트답게 앞쪽을 이제 스트라이크 베젤이라고 부르죠. 요 부분이 상당히 강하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이용해서 유리 같은 거를 깨거나 혹은 정말 뭐 그럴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누군가를 이렇게 가격을 해서 제압시키거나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다 보니까 뭐 이거를 가지고 막 사람을 때리거나 그렇게 장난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택티컬 라이트의 특징이라면은 테일 쪽에 스위치가 있어서 사이드 스위치 같은 경우는 모드를 바꾸려면 뭐 누르고 있거나 더블 클릭을 하거나 트리플 클릭을 해야 되는데, 이 테일 스위치를 이용하면은 바로 그냥 불이 켜질 수가 있어 가지고 상대방의 눈뽕을 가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좀 택티컬적인 요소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티알아이 옵틱 렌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요새 오라이트에서 나오는 제품들은 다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괜찮은 빛의 품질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테일 스위치가 있는 부분을 보면은 어 이거 뭐 만들다가 만 건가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쪽에는 별도로 판매하는 듀얼 버튼 리모트 스위치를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총기류 뭐 그런 데다가 또 연결을 해서 직접 이제 제품의 스위치를 누르지 않고 별도로 이제 리모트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네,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리모트 컨트롤러는 같이 오지를 않아 가지고 소개는 못 시켜 드리는 점은 조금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전은 상당히 간편하게 이제 마그네틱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테일 스위치 쪽에 이렇게 갖다 대면은 착 하고 붙으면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충전 방식은 상당히 간편한 편이고요. 별도의 뭐 케이블을 꼽지 않기 때문에 방진이나 방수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등산로인데 밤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가로등 같은 게 있긴 해서 그렇게 어둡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지금 밝기가 미드 모드입니다. 네, 미드 모드만 돼도 야간에 산책하시거나 그럴 때에는 이제 뭐 충분한 밝기다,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아요. 뭐 너무 밝은 것만 고집한다기보다는 상황에 맞게 그렇게 쓰셔야지 되거든요. 하이 모드인데 하이 모드는 이런 불빛이 닿는 재질에 따라 가지고 눈이 부실 수도 있고 혹은 반대편에서 오시는 분들이 또 눈이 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막 너무 밝게 하고 다니는 것도 또 한편으로는 좀 남들한테 피해가 될 수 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심광이 상당히 동그랗게 쨍하게 나가다 보니까 어, 이런 지형 지물을 정확히 이제 포인팅을 해서 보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어두운 곳은 축구장이거든요. 지금 날씨가 워낙에 추워가지고 다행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지금 한 분? 두 분? 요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밝기가 정말 얼마나 밝은지만 네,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좀 최대한 눈에 보이는 것처럼 핸드폰 밝기를 세팅을 한번 했고요. 이 상태에서 터보를 키면은 네, 아, 요런 느낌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멀리는 공터, 저기는 한 사십 미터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이시면은 바닥까지 네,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구조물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좀 보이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상당히 먼 거리까지도 밝게 이제 비출 수가 있는 장점이 있긴 한데, 스펙은 삼백 미터이지만 저 끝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 끝까지는 좀 불빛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좀 더 올리면 아파트 쪽으로 가기 때문에 불빛은 더는 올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나무가 듬성듬성 있는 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췄을 때 저 끝까지 완전히 더욱 이제 잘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천삼백 루멘 터보 모드라서 뭐 생각보다 많이 밝지는 않겠다 그런 생각이었었는데, 시크쓰리 프로 리뷰로 보셨잖아요. 그래서 그때만큼의 어떤 그런 감격은 없지만 이천삼백 루멘 정도만 되더라도 이런 이제 바깥에 나와서 예, 충분히 먼 거리까지는 밝혀줄 수가 있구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이 모드거든요. 어, 하이 모드만 돼도 어, 의외로 이것도 좀 먼 거리까지 밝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티알에이 옵틱 렌즈가 적용이 돼서 가운데 이제 중심광이 이제 또렷하게 나가다 보니까 멀리도 하이 모드에서도 충분히 비춰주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위에서 또 비추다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축구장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코너킥 차는 자리에 있고 지금 하이 모드거든요. 네, 그래서 하이 모드에서 이렇게 비추면은 골대까지는 환하게 이제 비춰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가운데서 좀 운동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쪽 좀 피하고, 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응원석을 비추면은 이렇게 이제 밝게 비춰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터보로 하면은 네, 이렇게 환하게, 어, 확실히 바닥에서 이제 내려와서 일직선으로 비추다 보니까 오, 이 정도면은 진짜 삼백 미터 가겠는데 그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저쪽 끝에까지 완전 잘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이쪽에 이제 불빛 비춰주는 네, 이런 타워까지도 이제 밝게 비춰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안 비추고 비추고, 네, 이렇게 어, 직진성이 진짜 생각보다 강하네요. 확실히 밑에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밝게 더 비춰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쪽에 사람만 안 계시면은 끝까지 이제 비춰볼 텐데 그거는 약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작동 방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light flashlight를 쓰시는 분들은 익숙하셔서 설명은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처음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은 작동 방식 살펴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락 모드가 풀린 경우거든요. 사이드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네, 이렇게 이제 인디케이터의 불이 이렇게 이쁘게 쪼르륵 들어왔다가 네, 쪼르륵 이렇게 꺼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위에 있는 거는 배터리 표시고 밑에 있는 건 이제 밝기 표시입니다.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사이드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네, 아래쪽을 봐보세요. 인디케이터가 low, mid, high, low, mid, high 이렇게 하면서 밝기가 조절이 되고요. 맨 마지막에 있는 칸은 불이 안 들어오거든요. 그건 이제 터보 모드 상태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사이드 스위치를 두 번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터보 모드로 들어오게 되고 이제 표시등에 불이 완전히 네 칸까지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꺼져 있을 때나 켜져 있을 때나 트리플 클릭 세 번을 따다닥 누르면은 이제 strobe 모드로 진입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터보 모드의 밝기로 이제 깜빡이면서 상대방에게 눈뽕을 줄 수 있는 택티컬적인 라이트죠. 네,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절대로 불빛이 나오는 부분을 쳐다보면 안 됩니다. 눈이 엄청 부시고 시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누르면 이렇게 이제 꺼지게 되는 그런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moonlight 모드로 진입을 하려면은 사이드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네, 이렇게 한 칸이 들어오고 지금 불빛이 정말 약하게 들어와 있는데 이게 일 루멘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어두운 공간에서 근거리에 있는 무언가를 볼 때 이제 moonlight 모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클릭해서 끌 수가 있어요. 락 모드를 거는 방법은 moonlight 방식하고 거의 비슷해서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사이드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moonlight 모드로 들어왔다가 바로 꺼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락 모드가 걸리고 이렇게 락 모드 상태에서는 빨간 표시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사이드 스위치를 눌러도 작동 안 하고 테일 쪽 스위치를 눌러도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작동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보관을 하거나 누군가가 만져서 실수로 켜지지 않게 하는 모드예요. 락 모드를 해제하는 방법은 사이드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네, 이렇게 다시 이제 moonlight 모드로 진입을 하게 되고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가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는 그냥 또 이렇게 눌러서 원하는 밝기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테일 스위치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테일 스위치는 작동하는 모드가 두 개가 있어요. 일단 이제 공장에서 출시될 때 이제 디폴트 모드는 반을 누르면은 이제 미드 모드로 불빛이 들어오게 되고, 깊게 누르면은 터보 모드로 불빛이 들어옵니다. 네, 이 상태에서는 이제 깊게 한번 그냥 눌렀다가 바로 손을 떼면 터보 모드로 불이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가 유지되거든요. 가끔 가끔 쓸 건데 나는 환하게만 좀 쓰고 싶다 그러시면은 사이드 스위치로 작동을 하셔도 되긴 하지만 테일 스위치를 한번 그냥 깊게 눌러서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모드인데, 두 번째 모드는 이제 테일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사이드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은 이제 모드가 변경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테일 스위치를 반을 누르면 터보 모드의 불빛이 나오고, 이제 깊게 누르면은 strobe 모드로 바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호신용으로 써도 되는 그런 모드거든요. 밝기가 엄청 밝고 바로 그냥 손전등 잡자마자 테일 스위치만 눌러주면은 바로 이제 strobe 모드가 되기 때문에 호신용으로 하나 쓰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기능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드에서는 한번 클릭하면은 모드가 유지됐었는데, 두 번째 모드에서는 클릭을 하더라도 모드는 유지되지 않고 그냥 누르고 있을 때만 strobe 모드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좀 달라요. 두 가지의 모드를 원하는 환경에 맞게, 스타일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잠깐 켜놓은 건데도 헤드 부위가 발열이 좀 있어요. 이제 터보 모드나 strobe 모드에서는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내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실외에서도 테스트를 해보고 구조나 뭐 작동 방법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상의 길이는 좀 길어지긴 했는데, 제품을 구매하시려고 이렇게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그만큼 실질적인 정보가 되어서 구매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택티컬 라이트이긴 하지만 뭐 데일리용으로도 뭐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좀 다용도, 다재다능한 라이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에요. 한 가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스트라이크 베젤이 약간 좀 뾰족뾰족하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뭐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나 하기에는 살짝 좀 불편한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맨손으로 이렇게 하더라도 뭐 이렇게 살이 뭐 파이거나 찢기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아무래도 약간 이 부분을 맨손으로 만지거나 그러면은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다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어쩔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제 파우치에다가 최대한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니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인데, MOLLE 시스템이나 바지 벨트나 이런 데도 할 수는 있어요. 갖고 다니실 때 또 어떻게 갖고 다닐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